오늘도 좋은 소식 물고 온 삐리삐리 파랑새입니다. 한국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다. 해외에서 깜짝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부제를 보면 한국 경상흑자에 놀란 해외 IB, 믿기 어려운 수준, IB들 한국 기업 수출 다변화 덕분이다. GDP 대비 흑자율 전망치 높였다 라는 기사였습니다. 한국이 지난 7월 107억 8천만 달러의 경상수지 흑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영국의 바클레이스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다 라는 분석을 내놓았고요. 해외 IB들은 올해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 기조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견조한 반도체 수출이 경상흑자의 주 요인으로 꼽았다고 합니다. 반대로 3년간 나라 망친 윤부부 이야기로 바로 건너가겠습니다. 오늘도 기사가 쏟아졌는데 바로 술파티 관련 전해드리겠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김건희의 수많은 혐의 중 해군 함정에서 술파티를 했다고 하는데 바로 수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별장인 청와대가 있는 경남 거제시 관련 자료 등 휴양시설 관련 자료 일체를 요구했고 압수수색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김건희와 김성훈에 대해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1월 윤 부부가 해군 함정에서 지인들과 해상 술파티를 벌이며 군 자산을 운용했다 의혹을 제기했는데 그게 사실이었습니다. 1차 기관 보고에서 김건희가 해군 군함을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심지어 노래방 기기까지 동원해 군함에서 술판을 벌이고 자, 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거가대교에서 폭죽놀이까지 <laughs> 했다고 하는데요. 야, 진짜 진짜 심각하죠. 급기야 정용기 술파티도 불거졌습니다. 어쩐지 그 한잔한 모습으로 손을 깍 잡고 그런 적이 없는데 깍 잡고 내려왔었죠. 자, 윤석열이 비틀비틀 하니까 넘어질까봐. 자, 윤석열이 정용기의 참이슬 후레쉬 10병을 챙겨 갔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순방 갔다가 비틀비틀 취한 모습에 아이 저거 술 마셨구만 이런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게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대장동 사건의 진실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 이제 대장동은 진짜 끝났다. 남욱마저 검찰 유도신문에 당했다. 자, 이렇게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즉 해유 당했다 이렇게 실토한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 이러다 보니 이제 달랑 유동규 한 명 말고는 전부 진실을 말하고 있었다. 그리고 유동규는 내란 선동 및 방조죄로 고발이 또 되어 있는 상태죠. 조만간 특검 수사가 시작이 될 것 같고, 자, 어제 유동규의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키려고 했던 것도 뭐였습니까? 자유민주를 지키는 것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내란이요? 지금 내란으로 결정난 것 있습니까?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파면시킬 때 내란 혐의가 추가됐었습니까? 내란 혐의 지들이 빼지 않았습니까?
그래 놓고 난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파면된 건 내란하고 무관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된 거는요, 내란 혐의하고 무관해요. 왜? 지들이 뺐잖아요. 지금 우리가 서방하고 가야 되겠다. 그럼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보세요. 대통령은 미국 가서 왕따 당하고, 예?
<laughs> 참나.
국회의장은 중국 가서 왕따 당하고 왔어요. 이게 잘해 보이냐, 니들?
야, 어떻게 이렇게 세뇌가 됐냐.
어?
<laughs> 다시 이야기를 돌아가서 대장동 사건은 사실상 검찰이 포기를 했다. 그 이유는 재판의 검사가 달랑 2명밖에 나오지 않았고 심지어 그 2명조차도 대장동과 전혀 관련 없는 대장동을 잘 모르는 검사 2명이 나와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거, 기사가 달랑 하나. <laughs> 기사가 달랑 하나 오마이뉴스에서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남욱이 성남시가 민간업자들에게 이익을 몰아줬다는 검찰 공소 사실을 전면 부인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기존과 전면 다른 이야기를 꺼냈다고 하는데, 그리고 형들 발언도 쓰지 않았다 입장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검찰이 전부 다 조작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 대장동 재판을 보도하고 있는 장용진 기자 또한 사실상 검찰이 포기했다 이런 말을 했고, 빨간아지님도 검찰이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 라고 설명을 했는데 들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검사석에는 단 2명의 검사만 앉아 있었습니다. 이 사건 법정에는 검사들이 떼거지로 출석을 해왔거든요. 적어도 7, 8명, 많은 경우에는 한 12, 3명까지 출석을 하던 재판인데 초토화됐습니다. 대선 끝나고 재판부 변경에 따른 갱신 절차 지나고 나서 증인신문 시작됐는데 남욱의 첫 번째 증인신문 때 딸랑 2명, 그리고 두 번째 증인신문 때 3명, 그리고 오늘 딸랑 2명. 수사기소 분리해서 공소청과 중수청을 설치하고 국수위를 설치하고 이런 것을 넘어서서 이미 국회에 발의돼 있는 여야 5당 의원들이 공동 발의한 법안, 윤석열 검찰총장과 대통령 재임 시에 있었던 검찰권 오남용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과 피해자 회복 법안, 특별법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수사 대상이 될 거다. 진상조사위원회의 조사를 우선 받고 거기서 위법사항이 발견되면은 수사를 의뢰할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본인의 앞으로 닥쳐올 먹구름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나, 이것을 고민하는데 더 바쁠 것이다. 검찰은 지금 이 대장동 사건은 거의 포기를 해야 하는 상황 아닌가.
정영학이 태도 바꿨죠? 남욱이 태도 바꿨어요. 유동규 하나 남았어요. 유동규 어떡하지? 유동규 지금 외톨이가 됐어요.
대장동 재판 검찰은 포기했다. 요렇게. 예. 근데 검찰이 재판을 포기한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들도 들립니다.
제가 이 검사들을 주목하고 있는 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허정 검사, 오두성 검사가 나왔는데 특히 오두성 검사 같은 경우에는 대북송금 재판을 받다가 올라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허정 검사는 오늘 처음 온 사람입니다.
처음 왔어요?
예, 이 두 검사는 대장동을 잘 모르는 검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다뤄보지 않은 사람을 불러다가 공판 검사를 맡겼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인 겁니다.
수사권 분리네 뭐. <laughs> 그러면 지금 분위기가 검찰이 이번 대장동 재판을 사실상 포기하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의미도 그런 것도 보이긴 해요.
저는 조심스럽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통 그 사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검사들이 배치돼 있다. 이거 자체가 재판이 원활하게 진행되기 어려워요.
변호인 측 같은 경우에는 앞뒤 내용을 다 가지고 와서 남욱한테 보여줘요. 근데 검사 측 조사받을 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페이퍼를 두 장 갖고 옵니다. 한 장은 그 X 표시가 된 페이퍼, 한 장은 X 표시가 되지 않은 페이퍼, 딱 두 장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딱 가리키면서 이거 이재명의 의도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하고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후 앞뒤 맥락을 보고 알아야 파악을 해야 되는데 당장 그 딱 페이지만 딱 들고 나와가지고 아, 유도신문 맞네.
그렇죠. 이게 유도신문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남욱은 자기가 검찰한테 유리한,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한테 불리한 진술을 한 게 검찰이 유도신문 때문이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네요.
지금 대부분 다 그렇게 진술하고 있는 겁니다.
야, <laughs> 자, 그러면 사실 조희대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상황을 만들려고 대장동 재판을 지금 강행하는 건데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네, 맞습니다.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요.